자동차 여름 필수템 3가지 쿨링시트 비교 리뷰로 평생 여름 걱정 끝. 모든 차량에 시원함을 더하는 사이클론 쿨링시트를 소개할게요. 혹시 차량마다 다른 전압 때문에 쿨링시트 고르기가 고민이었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그만. 더쎈 싸이클론 메쉬 쿨링시트는 12V와 24V 전원을 모두 지원해서 어떤 차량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다양한 전압 지원 덕분에 선택의 폭이 넓어졌답니다. 사용 후기에서도 찬사가 이어지고 있어요. 한 고객은 여름철 장시간 운전에도 땀이 차지 않아서 남편에게 선물했는데 너무 만족했다고 하네요. 또 다른 분은 경차에 사용해봤더니 엄청 시원했대요. 더쎈 싸이클론 메쉬 쿨링 시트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여름철 필수템 하나 소개할게요. 차 안에서 땀으로 끈적거리던 경험 다들 공감하시죠? 저도 그랬는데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어요. 바로 지엠지모터스 에어매쉬 자동차 시트커버 덕분인데요. 특별한 3중 구조의 에어매쉬 소재로 만들어져서 공기가 솔솔 통하니까 쾌적하답니다. 덥고 습한 날씨에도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어요. 사용자 리뷰도 대단해요. 어떤 분은 작은 선풍기랑 함께 사용해서 더 시원했대요. 또 다른 사용자는 땀이 안 차서 큰 만족감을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디자인도 밝고 화사해서 오래된 차량에도 잘 어울리고 장착도 쉽게 할 수 있으니 금방 설치 완료. 여름철 쾌적한 드라이빙 환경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체험해보세요. 여름 더위 블랙 메쉬 시트 커버로 시원함을 업그레이드하세요. 차 안에서 땀 흘리며 불편했던 경험 이제 끝입니다. 여기 지엠지모터스 쿠울 매쉬 차량용 여름 통풍 시트 커버 블랙이 있습니다. 특별한 메쉬 재질 덕분에 한여름에도 차량 내부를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세련된 블랙 컬러라서 어떤 차에도 찰떡같이 어울리고요. 스타일도 놓치지 않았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시원하고 편안한 착용감에 찬사를 보내고 있어요. 특히 땀 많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 설치도 쉬워서 손쉽게 차량을 꾸밀 수 있죠. 이번 여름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시원하게 보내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러 가볼까요?